어? 오늘도 보라가 킹피스에 들어왔잖아. 레벨업을 잘 하고 있으려나? 빨리 가서 봐야 되겠다. 몰래 가서 구경해야지. 빠밤. 어? 벌써 타시를 잡고 있잖아. 대박인데?
로아! 내 공격을 받아라. 어떠냐? 하하하하.
와, 보라 진짜 강해졌잖아. 대박이다. 보라야, 나왔어.
어, 콩자 왔어? 잠깐.
보라야.
어.
계속 훈련하지. 왜 변신을 풀었어?
아, 나 콩자한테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나한테 궁금한 게 있다고?
어, 나 방금 타시를 잡았더니 타시 블레이드라고 떴는데 이게 뭐야?
뭐라고? 타시 블레이드?
어어.
그게 진짜 보라한테 떴다고?
응.
그럴 리가 없는데?
왜? 이거 좋은 거야?
혹시 보라, 저 타시를 몇 번이나 쓰러뜨렸어?
한 3번 잡은 거 같은데?
뭐라고? 3번?
응. 뭐 문제 있어?
말도 안 돼! 나는 타시 블레이드를 얻기 위해서 수백 번을 처치했다고?
아, 진짜?
우선은 타시 블레이드가 뭔지 가르쳐줄게.
어?
인벤토리에 들어가 보면 거기에 아마 들어가 있을 거야.
어, 보인다, 보인다.
그럼 빨리 장착해봐.
알았어. 짜잔!
와, 진짜 칼 멋있다. 이 칼 얻는 거 진짜 어려운데 말도 안 돼. 보라가 진짜 추캐인가? 아니면 내가 똥캐인가? 나도 있지롱. 빠방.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거야?
이거 진짜 잘 안 나온다고?
오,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이걸 얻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저 불쌍한 타시를 처치했다고? 보라야, 잘 봐.
어?
빠밤.
우와!
이게 바로 무장색이라고 하지.
오, 이거 되게 멋있는데?
엄청 멋있지?
오, 보라색이야, 거기다가.
헤이, 맞아. 보라색 DNA가 나오는데 엄청나게 멋있다고?
어, 나도 저거로 바꾸게 해줘.
안 돼, 보라야.
아, 왜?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특수한 조건이 있어.
조건도 필요해.
응. 그런데 보라는 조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고?
뭐야, 보라색 저거 좀 나오게 하는 게 그렇게 까다로워?
엄청나게 까다롭거든?
에이, 됐어. 필요 없어.
나중에 가르쳐 줄 테니까 우선 훈련이나 하라고.
아, 그래야겠다.
그럼 나 갈게, 보라야.
어, 잠깐, 콩자야.
왜?
아, 콩자야, 가지마. 나 심심해.
그래? 그럼 우리 재밌는 게임 할까?
어, 무슨 게임?
여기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한 가지 재밌는 게임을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상금이 빠지면 재미없으니까 상금으로 콩자가 열매 쏘기 하면 어때?
아이, 뭐야. 나 별로 돈 없거든? 보라가 해.
나는 그때 스킨 뽑냐고 1도 없단 말이야. 콩자가 좀 써봐.
응, 그러고 싶지 않은데.
아, 한 번만.
알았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콩자 최고.
그러면은 내가 위주로 돼서 게임을 해야 되겠다.
<laughs> 그래, 마음대로 해.
그럼 우선은 게임할 친구들을 찾아보자고.
그러자, 그러자.
와, 여기에 우리와 함께 게임하실 분들이 다 있다고?
<laughs> 너무 재밌겠다.
그치?
어,
이분들과 같이 오늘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해볼 거야.
어떤 게임을 하면 좋을까?
내가 생각해둔 게 있지?
뭐?
그럼 지금부터 하는 법을 보여줄게.
어?
이렇게 점프를 해가지고 최대한 가까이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빠밤! 이렇게.
오, 바로 앞까지 왔는데.
오. 그럼 빨리 해보자.
간다, 나는.
가. 도로 금지고요. 오직 점프만으로 오셔야 돼요. 도로 쓰시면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모두 콩자 머리 위로. 어, 뭐야?
뭐야? <laughs>
<laughs> 꼴찌 확정.
점프하신 건가? 와, 렉 갓게임이래요, 지금.
<laughs> 재미를 위해 희생하신 거야?
와. <laughs> 두 번째 오신다.
어, 뭐야?
<laughs> 이럴 수가.
<laughs>
<laughs>
다 룰 이해 못 하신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세 번째 3번 타자 갑니다. 과연, 오, 오신다.
간다, 간다.
와, 엄청 잘하고 계셔.
과연 콩자 머리 위.
와, 아쉽다.
아, 생각보다 먼데.
조금 더 오셔야 되는데. 그럼 네 번째. 뿅. 어이구.
뭐야?
<laughs> 이럴 수가.
<laughs>
다들 왜 이렇게 못하시지?
그러니까 뭐야?
<laughs> 그럼 다섯 번째 출발해주세요. 오신다. 간다. 뿅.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와, 제일 가까이 오셨다.
와, 안 돼. 내가 1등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그럼 나 간다.
보라 출발.
출발.
야, 있자.
안 돼!
와, 와, 말도 안 돼.
오! <laughs>
<laughs> 이건 무효야. 모두 연습 게임입니다. 이제 실전으로 할게요. <laughs> 다들 다행이네요. 키키키. <laughs>
이런 게 어디냐고.
어쩔 수 없어. 다시 가서 줄 서.
아, 또 1등 못할 것 같은데.
내 맘이지롱. 다들 벌써 올라가셨어.
<laughs>
그럼 이제부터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고고고! 오, 이제 오신다. 한 명씩 점프. 가까이 와주세요. 뭐, 우와!
와.
와, 두 번째 출발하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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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역시 두 번째는, 아! 아이고. <laughs> 너무 빨리 떨어지셨어.
에이. <laughs> 아, 해적왕 실망.
해적왕 실망이에요.
<laughs>
그럼 세 번째 출발하신다.
뭐야?
<laughs> 뭐야, 떨어지셨는데?
<laughs>
에이. 그 다음에 네 번째 출발하셨어.
간다, 간다. 오! 와!
뭐야?
아하하, 대박!
<laughs>
이렇게 빨리 오기 있음?
와, 딱 한 발자국 차이네.
<laughs> 진짜. 또 출발하셨다, 그 사이에. 오! 지금 1, 2, 3이 줄 서 있어. 엄청 처리하시자는데?
<laughs> 그러네.
우선은 이제 보라가 빨리 와봐.
알았어. 주인공은 마지막에 가는 법이지.
과연 아까처럼 잘할 수 있을 것인가?
간다!
간다! 어밤!
오, 안 돼!
와! 어! 좋아, 좋아.
오!
뭐야?
아, 여기, 여기, 여기.
거기면은, 우선은 보라는 떨어지고 움직였으니까 땡 처리하고요. 순서를 한번 볼게요. 메인 눈으로 옆에서 빠밤! 지금 보면은 폴라님이 조금 더 앞서고 있어. 몸도 말이야.
<laughs>
봐봐. 어깨도 더 앞이지.
그러네. 어깨가 앞이네.
1등은 폴라님, 2등은 KTM님, 3등은 포커님. 보라는 움직여서 땡!
나 아까 진짜 아까지 갔는데 연습 게임이라 그러고.
어쩔 수 없다고. 여기 있는 탈락자들 꾸꾸루 삥뿡.
이.
<laughs> 하하하, 찌찌.
<laughs>
그럼 선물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갑시다.
1등이 된 소감부터 말씀해주세요.
<laughs> 폴라님 활약 대단했어.
맞아, 진짜. 엄마 사랑해요.
<laughs>
엄마 사랑해요. 그럼 좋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 KTM님 소감 말씀해주세요. 고무를 먹고 싶어요.
고무. <laughs> 콩자 꼭 뽑아야 돼, 고무고무.
<laughs> 알겠어. 그럼 3등 보커님 3등 소감 말씀해주세요.
<laughs>
뭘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가차누님한테 오랜만에 사랑 고백 좀 해볼까? 가차누님, 오늘 제가 열매 뽑아주는 날인데 제발 좋은 것 좀 주세요. 알겠죠? 사랑해요. <laughs> 사랑 고백도 했고. 그럼 간다.
간다!
어범.
우와, 과연.
과연 어떤 열매가 나올 것인가? 제발. 아, uncommon이야.
엉커먼.
우와, 대박. 두 번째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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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제발. Come on.
아, <laughs>
<laughs> 그 다음에 하나, 마지막 하나는 gem으로 뽑아드릴게요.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짜.
아, 역시 똥손.
<laughs> 갑니다. 빠밤. <laughs> 갑니다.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다들 웃고 있어요, 지금.
<laughs>
와. 그럼 이번에 두 번째 2등 선물을 뽑아보겠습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레어 한번 나와라.
그러니까, 아, 이번에도 uncommon이야.
아, 콩자 체면 좀 한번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gem으로 하나 뽑아드릴게요. 오, rare, rare, rare.
오! 아!
아, 이거 이럴 수가.
<laughs>
그럼 갑니다. 오케이. <laughs> 안 나왔어요.
고무고무 나왔나요? 안 나왔어.
<laughs> 하트야, 진짜 공짜 똥손이야.
<laughs> 버려, 버려.
<laughs> 그럼 마지막 3등.
레어, 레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레어다.
오, 오, 레어, 레어.
3등 대박.
오, 3등이 제일 좋아.
무슨 열매면 좋겠나요? 말씀해보세요. 응? 아무거나. 빠밤!
아무거나.
눈눈!
와, 눈눈.
와! <laughs> 눈눈이 떴습니다.
<laughs>
와! 짜잔! 주세요.
과연 드실까?
<laughs> 눈눈이야! 그나마 제일 좋은 거 나왔어, 상금이.
<laughs>
이럴 수가. 와! 그럼 참가상 드릴게요. 제발! 과연 이번 참가상은? 짜잔! 와!
엉커먼.
<laughs> 욕 나오면 이거 드세요.
<laughs>
<laughs> 옛다! 와, 보라야.
어.
오늘 미니게임을 해봤는데 어땠어?
나 킹피스 하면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진짜 오늘 재밌었지?
앞으로도 게임 많이 하자.
그래, 우리도 또 생각해봐가지고 재밌는 게임들 있으면 또 해보자고.
콩자 잼이랑 베리 많이 모아놔.
어, 나 돈 없어. 벌써 오늘도 꽤 많이 썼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더 모으라고.
더 좋은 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맞아.
다음에는 더 좋은 열매가 나올 거야.
<laughs> 뒤에 춤추고 난리 났어.
<laughs> 그래도 오늘 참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다음에도 또 참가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안녕.